가치를 추구하고 의미를 추구하고 또 본연의 가치 등등, 예. 인간이 진리로서 생심이 요구하는 것을 깨달아서 그대로 실천하게 되므로, 네, 보십시오. 예, 생심이 요구하는 대로 육신이 따라서 쓸 때에 진리에 따라서 인간 책임 분담을 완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보십시오. 진리와 더불어서 거기에 따른 실천, 육체적 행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거기에 따른 인간의 책임 분담이 있습니다. 인간의 책임 분담을 완수해야만 생명 요소와 생력 요소가 상호 선의 목적을 위한 수수작용을 하게 됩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간의 책임 분담을 완수했을 때에, 네, 그림을 보십시오. 네, 이렇게 악인도 선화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무한한 기쁨과 새로운 힘이 솟아오름을 느끼게 됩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책임 분담을 실천하였을 때에, 예, 성령 요소와 생력 요소와 선한 수수작용을 통해서 인간은 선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 시간에 영인체의 구성과 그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